창세 한 스푼 열한 번째 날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선악과를 따먹은 남녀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먼저는 아담이 말을 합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이유는 여자가 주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어서 하와도 말을 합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이유는 뱀의 꼬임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뱀을 저주하셨습니다. 그렇게 여자와 뱀은 원수가 되었습니다. 여자의 후손도 뱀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맘과 뜻에 새겨진 이 말 너희 손에 매어 기호로 삼아. Between the lines we find the truth. 너희 미간에 표로 삼아.
Teach them to your children. 집에 앉아 있을 때도, On the road in every way, 일어나며 누울 때도 이 말씀을 강론하고 문설주에 새겨진 그 진리 Let it guide you through the night. 바깥 문에도 기록해줘. Teach them to your children. 집에 앉아 있을 때도, On the road in every way, 일어나며 누울 때도. Hold these words close to your heart. 마음속 깊이 새기라. Forever bound by the light, 우리를 인도하는 길. 마음과 뜻에 새겨진 이 말 너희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아. Between the lines we find the truth. 너희 미간에 표로 삼아. Teach them to your children. 집에 앉아 있을 때도, On the road in every way, 일어나며 누울 때도 이 말씀을 강론하고 문설주에 새겨진 그 진리 Let it guide you through the night. 바깥 문에도 기록해줘. Teach them to your children. 집에 앉아 있을 때도, On the road in every way, 일어나며 누울 때도. Hold these words close to your heart. 마음속 깊이 새기라. Forever bound by the light, 우리를 인도하는 길. Teach them to your children. 집에 앉아 있을 때도, On the road in every way, 일어나며 누울 때도. Teach them to your children. 끝없는 그 말씀 On the road in every way, 영원히 함께 하리라.